네, 이완인 거야?
선생님 좋아? 응?
어.
선생님이 좋아서 다니는 거야.
어. 그 맞아.
건우한테
더블 도전하고.
건우 때문에 수영장에서 뭐 지원 받았어, 건우. 건우가 나중에 스트레스 받거나 뭐 그러면 풀어야 될 게 있잖아.
뿅!
음악을 듣던지, 뭐 악기를 다루던지. 수영할 수 있냐? 네 상호작용이 안 되잖아. 그래서 나는 그거 생각했지.
아, 서울, 아.
초보자들 수영 못할 때 키판이라고 그러지. 키판 앞에 이렇게 요만한 거 대고 손 대고 이렇게 가잖아. 이렇게 뜨게.
베이징 인수해, 베이징 인수해, 베이징 인수해, 베이징 인수.
건우는 그게 안 돼서 나는 걔를 키판이 여기서부터
아, 나. 던져!
예를 들어 무릎 밑에까지 되면 배로 이렇게 해가지고
가서, 오키, 나이스, 감. 탈출.
손 조금 조금씩 움직여서라도 갈 수 있게 그런 기구 없냐고 그랬더니 알아보겠대. 그래서 사람이 생각이 있으면 말을 해야 돼. 생각만 하지 말고. 그랬더니
감옥 들었네.
알아보니까 있더래. 근데 그걸 지원을 받으면 되게 비싸대. 우리 아이들이 특수 그 보조기구들이 되게 비싸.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이제 한번 자기가 지원을 넣어보겠대. 그러니까 그 선생님은 나사라 때 장애 막 이런 쪽으로 다 관여돼 있는 선생이거든.
아, 셋 다 감옥 들었네.
일반 수영 선생이 아니고.
나이스!
일단 지원됐대.
아, 근데 이거네. 아.
지원됐대. 그래서 자기들한테도 그걸 또 활용해서 마른 아이들한테 적용시키면 좋잖아.
자.
그러면 어머님 덕분에 건우 덕분에 그거 지원받게 됐다고 감사하다고 <laughs> 막 그러대.
야, 5천만 원 줄게.
우리가 감사하죠. 돼서 좋다고 그래. 건우 그거 위에다 대고 하면 조금 지가 이게 좀 수영하는 느낌을 받을 거야. 지금 그냥 물속에서 걷기 그런 것만 하잖아. 걷기 그렇게 하고
4.
물에 친해지고 하고 선생님이 다 해줄 수 있는 게 선생님이 두 팔을 건우를 이렇게 들어가지고 뜨게 하는 그거밖에 없지.
아, 나 진짜. 됐어, 됐어. 아,
그걸 보고 내가 이제 힌트를 얻었지.
제발, 허당.
그거 있었으면 좋겠다.
아, 나 진짜. 좀 더 해주네.
만약에 그게 없으면 키판을 이렇게 세 개 이어서 하면 안 되냐고 <laughs> 내가 그랬지.
아.
그랬더니.
제발 너는
이으면 떨어지겠지? 차라리 피하고 있는 게
이걸 뽑을 것이야. 오케이. 내놔, 내놔, 내놔. 6억 내놔.
그러면 5분 있다 산책 한번 나갔다 오자.
알았어.
산책.
알았어.
건우야, 절대로 운동이 아니고 산책.
산책 아니야.
네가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산책.
산책.
넣고, 예!
아빠 산책하러 가는 거야 나.
산책.
안 돼! 7억씩. 아, 나, 씨.
발가락에도 빼.
10억 냈네. 휴식 종료야, 너. 아, 제발, 진짜, 높이가! 예! 컬러 독점! 9 떠라, 9. 안 돼. 안 비싸겠지?
자.
괜찮아. 괜찮아. 아직 희망 있어. 저거, 5억이야. 21억이야. 아. 넘어가고, 한번. 저 친구는 넘어가고. 아니야, 이길 수 있어. 이길 거야, 나는. 이길 수 있어. 제발, 제발, 낮은 숫자, 낮은 숫자, 낮은 숫자. 예! 대박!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건우야 근데 오늘 저기 밴드 들어가 봐야 되겠다. 오늘 치료하지? 아파.
어서 오세요.
아빠 치료하지 오늘?
할 거야. 아싸, 대박! 근데 나도 조심해야 돼. 12억. 근데 여기 진짜 대박인데?
그치.
예! 2억까지! 냠냠냠! 6, 6대요. 아, 6은 좀 그러네.
아니야 금요일날.
그냥 하고, 톡 치자. 오, nice! Nice, nice! Nice! 야, 죽창이다. 야, 너도 조심해야 돼, 카이야. 아, 근데 이거, 먹었네. 운명이다. 넌 나의 운명이야.
어?
제발. 어우. 세게! 던져! 오케이! 오케이! Yes! 한 10, 10 던져! 빠슈! 아. 와, 타이트가 잘 들어갔네. 친구. 아, 제발, 진짜 안 돼. 안 돼. 안 돼, 진짜. 박아, 박아. 아, 나 이 라인을 지나갈 때가 제일 쉬운데. 6!
그만. 1시간 넘었어. 쓰레기 버리고 오자.
아, 안 끝.
다리 좀 땀났어, 너.
아, 끝. 안 끝.
건우, 쓰레기 버리고 산책 좀 하고 오자.
땀났어.
땀 땀났어 또?
아, 나 끝.
응?
응.
왜?
아, 꽤 흥분하니까
응?
아.
왜? 응?
다 안 끝났는데 가자 그런다고?
어? 방송하던 중에서? 어? 그래? 얼마 만에 끝나는데? 방송 끝나야지. 어?
시간을 예측할 수 있어?
5분?
5분이면 돼? 그럼 아빠한테 얘기하면 되지. 승질을 부려. 아빠 5분만 시간 더 주세요.
미안해.
항상 얘기를 해서 타협점을 찾아야 돼, 건우야.
땀난다. 알았어.
엄마 아빠도 그렇게 할 거야. 얘기를 하고. 자기 생각만 저기 하지 말고. 그럴 때는 건우가 아빠 5분만 남으면 게임이 끝나는데 아빠 5분만 시간 낼 수 있어요? 5분 후에 갈까요? 그러면 되지. 그럼 아빠 그러자고 하지. 응? 응? 건우의 생각을 얘기해. 그 누나가 화내는 것도 그거지.
끝났네, 가자.
응?
어?